상간자 손해배상을 하던가 이혼 소송을 하던가 할 때 이제 소송이 길어지는 경우에는 이제 상대방이 이 돈을 다 써버리거나 숨길 우려가 있을 수 있을 텐데 이럴 때를 위한 대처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음. 네. 저희가 보통 이혼 소송이나 손해배상 소송을 본안 소송이라고 말을 한다라면 그 전에 보전 처분이라고 부르는 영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안 소송 하기 전에 보전을 한다는 얘기인데, 이혼 소송이나 저희가 손해배상 소송 쪽에서는 가압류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가압류라는 말씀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그러니까 압류하고 가압류는 완전히 좀 다른 거고, 본안 소송을 하기 전에 가압류를 해서 좀 걸어놓고 시작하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이제 상간자 손해배상이나 이혼 소송에서 대표적으로 가압류를 할 때 고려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음, 저희가 가장 많이 하는 게 부동산 가압류라고 하죠. 저희가 이혼 사건을 할 때 부부가 양쪽에 부동산을 오십 대 오십 퍼센트 지분 정도로 가지고 있는 쪽에서는 잘 안 해요. 왜냐하면 그 아파트의 오십 퍼센트 지분만 팔아버리는 경우는 좀 드무니까 그렇게는 안 하는데, 부부 일방의 명의로, 그러니까 남편 명의로 다 집이 돼 있는데 이거에 대신 나의 기여도가 있으니까 그 재산분할을 받기 위한 경우라든지, 또는 손해배상 소송에서 피고가 집은 있어. 근데 돈을 알아서 줄 것 같지는 않아. 그럴 때는 그 집에다가 가압류를 하는 경우죠. 그래서 부동산을 미리 가압류하는 게 가장 보편적인 거고, 근데 부동산이 없을 수도 있죠. 없는 경우에는 보통은 저희가 은행에 이제 계좌가 있다 보니까 은행 계좌를 가압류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손해배상 소송에서 좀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급여, 그러니까 피고가 어떤 직장을 다니고 급여가 정식으로 나오는 회사에 있다라면 그 급여에 대해서 가압류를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하면 이제 저희가 가압류를 한다고 했을 때 부동산을 가압류하거나 아니면 은행에 있는 예금 채권을 가압류하거나 음.
네. 네.
아니면은 급여를 가압류하거나 이런 경우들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를 법원이 무조건 해줄 것 같지는 않은데 어떤 특별한 제한이 있을까요?
음. 부동산 가압류 같은 경우는 가압류를 한다라고 해서 바로 처분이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크게 부동산 소유자가 피해를 안 볼 수도 있는데, 은행 계좌 같은 경우는 가압류한 금액보다 큰 금액은 상관없지만 그 범위 내의 금액은 출금이 안 돼요. 그럼 사용을 못하는 피해를 보게 되고, 급여 같은 경우는 제가 손해배상 소송에서 많이 하는 이유가 약간 피고에게 압박을 주는, 그러니까 그 회사로 통보가 가기 때문에 너희 회사 직원이 이런 행동하고 다닌다라는 내용이 어느 정도 소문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다 급여 가압류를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 법원에서도 이걸 무작정 허용할 수는 없고 공탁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보증금 비슷한 건데, 가압류하는 사람이 내가 아무렇게나 막 하는 거 아닙니다라는 돈을 걸어두는 거예요.
음.
이게 만약에 내가 가압류를 함부로 해서 법원을 속이거나 그로 인해서 가압류 당하는 사람이 피해를 봤다라면 그거에 대해서는 이, 이 보증금을 가지고 손해배상의 금액으로 대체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영역에 비슷하게 공탁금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부동산 가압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소명을 조금 더 엄격하게 하고 하면 그 공탁금을 보증보험 공탁금으로 처리를 해요. 그래서 재산분할에서 수억에 대해서 가압류를 하더라도 보증보험 공탁을 하게 되면 법원에 내는 돈은 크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은행 계좌나 급여 가압류로 갈수록 조금 피해가 클 수도 있다 보니까 은행 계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청구하는 금액이 이십 퍼센트 정도를 현금 공탁이라는 게 나와요. 삼천만 원을 청구하게 되면 육백만 원 정도는 가압류 신청권자가 법원에다가 예, 현금으로 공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소송을 이기게 되면 그걸 나중에 해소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은행에 좀 묶여 있는 이제 시간이 있는 거고, 다만 계좌보다도 급여로 가게 되면 급여는 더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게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게 만약에 내용이 허위라면 무작정 가압류 걸어서 회사에 압박을 하는 것만으로도 자기는 성이 풀린다라고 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나오는 경우도 있고, 공탁금이 나온다는 건 가압류가 거의 해준다는 얘기거든요.
음.
공탁을 하면 가압류를 해주겠다 이런 얘기인데, 급여 같은 경우는 흔하게 잘 해주지는 않아요. 이 사람이 지금 당장 이 직장을 관둘 위험성이 있느냐까지 요구하시는 판사님들도 간혹 있어요.
음.
그래서 급여 가압류가 된다라면 이제 원고 측에서 원하는 그런 효과는 좀 더 좋기는 한데 가끔 기각시키는 경우들도 좀 있는 그런 가압류긴 합니다.